저는 약간 그거 생각은 제 파트는 아닌데 그 이제 후렴으로 넘어가기 전에 순간을 영원으로 바꿀게 now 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이제 뭔가 탁 던지고 아, 촤 하는 느낌인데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이거 노래는 저희 듣자마자 아, 이거는 진짜 무조건 팬송이다. 그냥 들었을 때도 가사가 너무 좋고 이제 이거를 저희가 무대에서 이제 다 서가지고 팬분들께 들려드렸을 때 아, 얼마나 좋아하실지. <laughs> 저희도 너무 들려드리고 싶었고 이제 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처음부터 너무 기대했던 곡입니다.
저는 요즘 꼬리별이 조금 되게 최애로 바뀔 것 같은데 원래는 도레미파가 제 최애였습니다. 근데 요새 꼬리별이 너무 좋더라고, 노래가.
저도 도화선이 최애였는데 그래서 또 가을 감성을 딱 하니까 꼬리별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노래가 좋아요, 꼬리별이.
결국 다 좋다 이 말이죠.
그 소리죠. 네. 네, 저는 잘한 것 같은데.
너 눈썹 장인이더라.
그럼 눈썹
1초에 눈썹을 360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데.
약간 웃으면서 이렇게 지금 또 안 되네.
<laughs> We stay forever, forever more 이러던데.
그렇게 안 했어. 뭐 박자에 맞춰서 내가 언제 흔들었냐고.
<laughs>
일단 꼬리별 같은 경우가 진짜로 저희 팬분들, 우리 팬분들에게 하는 말들을 가사에 그대로 담았으니까 가사에 조금 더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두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죄송해요.
뭐하냐고!
혼자 벌써로 간 것 같아. 어휴, 어이구 우리 태양이. 죄송합니다.